네, 이번에 나눠볼 소식은요. 프로야구 한화이글스가 간판 타자 노시환 선수를 둘러싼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 협상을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. 협상 시계는 멈추지 않았고 이천이십육 년 이 올해 일월에도 다시 테이블이 좀 이어질 전망인데요. 한화가 왜 이렇게 노시환 붙잡기에 총력을 다하고 있는지, 그리고 이 계약이 왜 백육십억 잭팟이라는 표현까지 좀 붙는지 하나씩 짚어보면요. 먼저 상황부터 정리해 볼게요. 한화는 내야수 노시환 선수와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을 추진 중입니다. 노시환 선수 이천이십육 시즌 종료 후 생애 첫 자유계약 선수, 그러니까 에프에이 자격을 얻는 그런 선수였죠. 즉, 지금 계약을 맺는다면 에프에이가 되기 전 구단과 장기 계약을 체결하는 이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이 되는 셈입니다. 한화는 지난해 말까지 협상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좀 상당한 노력을 기울였지만 아직까지 극적인 그런 합의에는 이르지 못한 상황입니다. 다만 구단 측에서는요, 협상이 아직 끝난 점은 아니라는 걸 좀 분명히 밝혔습니다. 한화 관계자는요, 이 일월에도 노시환 측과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 협상을 계속 진행할 계획이라면서 현재 협상은 종료된 상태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. 이 발언만 봐도요, 사실 노시환 선수를 한화가 포기할 생각이 없다는 점 좀 분명하게 읽혀지는 대목인데요. 만약에 이제 이 협상이 좀 장기화될 경우에는 노시환 선수를 제외한 다른 선수들의 연봉 협상 결과를 먼저 발표할 가능성까지도 지금 거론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. 그만큼요, 이 계약이 사실 구단 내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좀 크다라는 의미로 읽혀지겠죠. 실제로 한화는 현재 내부 에프에이인 김범수 선수와 손아섭 선수와도 협상을 진행 중인데, 이 노시환 선수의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이 우선순위다라는 점은 좀 숨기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샐러리 캡과 자금 배분을 고려할 때 팀의 핵심 전력을 좀 먼저 묶어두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라는 거죠. 야구계에서도요, 한화의 최우선 과제는 노시환 선수의 계약이라는 분석이 좀 지배적입니다. 그렇다면 이토록 우리 한화 이글스가 집착하는 노시환 선수, 과연 어떤 선수인 걸까요? 좀 살펴보면요. 우선 노시환 선수 이천 년생입니다. 이천 년생으로 이천십구 년 이 차 일 라운드 이 전체 삼 순위로 한화에 입단했습니다. 데뷔 이후에 빠르게 일 군에 안착했고요. 팀의 중심 타자로 성장해냈습니다. 특히 이천이십삼 시즌에는요, 타율이 이 할 구 푼 팔 리, 삼십일 홈런에 백일 타점, 여기에 오피에스가 영 점 구이구를 기록하면서 좀 커리어 하이 시즌을 만들어낸 선수였습니다.
또 나, 노시환 선수는요, 단발성뿐만 아니라 리그 최정상급의 그런 성적을 꾸준히 증명해내기도 한 그런 시즌을 보냈는데요. 이 삼루수라는 포지션 프리미엄과 우타 거포라는 희소성, 그리고 이천 년생이라는 좀 젊은 나이까지 갖춘 노시환 선수는 현재 케이비오 리그에서 좀 가장 가치가 높은 자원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죠. 이런 노시환 선수를 붙잡기 위해서 우리 한화가 제시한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 규모는요, 연간 삼십억 원대에 이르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건요, 기존 야, 야수 비에프에이 계약 중에서도 좀 최고 수준에 가까운 계약 조건인데요. 한화로서는 구단 역사상 가장 과감한 투자 중 하나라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요, 이 노시환 선수 입장에서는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에프에이 시장에 나왔을 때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더 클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. 현재 에프에이 야수 최고 계약은 양의지 선수가 두산에서 받은 사 플러스 이 년에 총액이 백오십이억 원입니다. 어, 단순 사 년 기준으로는 또 이대호 선수가 롯데에서 받은 사 년 백오십억 원이 최고액이었죠. 음, 야구계에서는요, 노시환 선수가 이천이십육 시즌을 마치고 에프에이 시장에 나올 경우에 이 기록을 넘어서 총액이 무려 백육십억 원 이상의 계약까지도 가능하다라는 전망이 지금 시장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. 나이와 포지션 또 성적의 이 희소성이란 요소까지 고려해 본다면 충분히 좀 가능해 보이는 시나리오로 평가가 되는 거죠. 결국 선택의 기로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안정적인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으로 미래를 확정할 건지 아니면 일 년에서 이 년 더 승부를 걸어보고 에프에이의 좀 최대어로 시장에 나설 것인지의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요. 또 최근 한화의 행보도 변수로 작용하고 있는데요. 한화는 올겨울 에프에이 시장에서 강백호 선수를 사 년 최대 백억 원에 영입하면서 다소 공격적인 투자를 단행해 왔습니다. 강백호 선수와 노시환 선수를 중심으로 한 이 좌우 거포 라인업은 한화 타선의 미래 구상 바로 그 자체인 거죠. 이 중심축이 완성이 되느냐 아니면 반쪽짜리로 남느냐, 과연 이건요 좀 노시환 선수의 계약도 선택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. 그래서요, 노시환 선수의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 여부는 좀 단순한 개인 차원의 계약을 넘어서 한화의 중장기 팀 방향성과도 직결된 그런 문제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과연 우리 노시환 선수가 에프에이 이전에 한화와의 장기 동행을 선택할지 아니면 이천이십칠 년 에프에이 시장의 최대어로 등장을 할지 그 전에요, 좀 그 선택에 팬들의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. 일월에도 계속될 협상인데요. 과연 어떤 결론으로 이어질지 한화의 승부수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. 많은 시장의 관심도 야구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는 이슈였던 것 같습니다.